예, 시장을 이겨라입니다. 오늘 주제 미중 분쟁이 일단 1차적으로 1차 무역협상이 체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예, 시장에 얼마나 더 탄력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점검하겠습니다. NH투자증권 조연주 연구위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이게 뭐 올해 끝나겠나 싶었는데 어쨌든 간에 1차 합의 사인만 남겨둔 상태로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된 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장이 이걸 이제 얼마나 반영했느냐, 얼마나 반영해 갈 수 있을 것이냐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저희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시나리오인 휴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부합을 했고요. 이제 서프라이즈로 작용할 수 있는 게 기존의 관세율이 50% 정도 인하되는 부분이 이제 서프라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관세율이 좀 중요한 이유가 미국 기업들의 CAPEX 투자랑 관세율을 같이 차트를 그려보면 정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관세율이 내려간다는 거는 기업들의 CAPEX 투자가 다시 시작될 수 있다라고 반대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 경기 확장세를 지속시킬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는 건 맞고요. 매크로 지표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서명이 1월 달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혹시라도 틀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좀 시장에서는 좀 깔려 있는 것 같고요. 저희는 만약에 지금의 시나리오대로 지금에 나와 있는 뉴스 언론 보도대로 서명이 될 경우에는 내년의 경제 지표는 상당 부분 개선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전체적으로 2020년이 가장 상승 시기가 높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미국 측도 이건 1단계 합의고 곧바로 2단계 협상에 돌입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말씀하신 기존의 관세도 조금만 찔끔 내린 것들은 향후 협상 카드로 쓰겠다는 얘기면 조금 좋아졌다 결국 내년에 또다시 발목을 잡는 요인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이제 최근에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게 뭐 한 달에 한 번씩 모니터링을 하겠다, 아니면 분기별로 모니터링을 하겠다.
네.
그러면서 중국 측의 개선이 없으면 다시 관세율을 올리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희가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지금 1단계 합의도 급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이유, 그리고 빅딜이 아닌 스몰 딜로서 이렇게 쪼개서 협상을 하는 이유 자체도 2월 3일 예정된 아이오와주나 코커스, 그리고 탄핵 이슈, 이런 대내적인 미국 내에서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부담감으로 인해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본다면 2020년 11월까지 미중 무역 분쟁을 너무 크게 격화시키는 것보다는 경기를 부양하는 쪽으로 정책 스탠스를 선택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지금 수준보다 더 악화되기는 좀 어렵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미중 무역 협상이 2단계 협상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1단계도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2단계는 더더욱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서 11월 달 근처나 그 이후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기승전 대선이다. 예, 거기에 이제 일정들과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외국인하고 환율 얘기 좀 해주세요. 원화는 다시 좀 빠르게 안정되면서 강세 기조로 환율 하락이죠. 나타나고 있고 외국인들도 이제 매도는 그치고 좀 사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또 연관성이 좀 있어서요. 네.
네, 일단 원달러 환율이 이제 가장 상관계수가 높은 지표가 미국 경기선행지수입니다.
예.
2000년 이후부터의 흐름을 보면 거의 0.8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뭐 한국의 상황이나 한국의 흐름보다는 미국 경기가 좋아지면은 이제 원달러 환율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는다. 글로벌 경기, 즉 한국 수출 이렇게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좋으면 우리가 이제 원화가 강세로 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원화 가치가 오히려 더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일단 지금 저희가 그 OECD 경기 선행지수 이번에 보시면 20개월 만에 turnaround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미중 무역 분쟁이라든가 뭐 파웰의 그런 자연 실업률 하락 발언을 봤을 때 경기 확장세는 계속 지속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고용지표도 호조세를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 경기 선행지수가 개선이 되게 되면 원화 가치는 강세 기조를 좀 지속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너무 큰 약세보다는 강세 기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다시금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어느 정도 조성됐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수급과 관련해서 또 체크해야 될 게 아람코 얘기지요. 지난번에도 한번 이제 상장되고 MSCI 편입될 때 영향력을 그렇게 파괴적이지 않은 걸로 말씀하셨는데 MSCI가 이제 곧바로 EM 지수에 편입하겠다는 얘기를 밝혔군요. 네.
네, 일단 저희가 예상했던 거는 중국 A주와 마찬가지로 좀 시간을 들여서 편입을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이제 종목이 하나밖에 없고 유동 비율을 지금 측정했을 때는 이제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조기 편입을 하면 할수록 유동 비율을 낮게 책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예상했던 거와 반대로 오히려 빠르게 편입을 시키면서 유동 비율을 낮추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그렇게 이제 MSCI가 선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그냥 전체 아람코의 시총을 뭐 100이라고 얘기를 하면 지금 유동 비율을 감안했을 땐 거의 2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람코가 17을 편입이 한다고 하더라도 MSCI EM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한국 비중이 감소되는 폭조차도 1%도 안 되는 한 0.05, 0.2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알리바바라든가 아니면 텐센트, 바이두 이런 애들이 편입됐을 때랑 거의 비슷한 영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2조 달러 정도의 MSCI EM 추종 자금으로 가정을 했을 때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게 한 2천억 원 정도가 맥시멈이다 이렇게 본다면은 사실은 그렇게 큰 영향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대부분 MSCI EM 내에서 한국 종목들의 비중이 1%도 채 되지 않고 유일하게 1%를 넘는 종목이 삼성전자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 중심으로 매도 물량이 좀 나올 수는 있으나 그럴 때는 오히려 내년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액티브 자금들이 좀 들어올 수 있어서 오히려 영향은 굉장히 제한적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아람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상장식 하는 모습이었나 보죠. 화면에 미국은 벨을 누르는데 저긴 종을 치는군요. 아주 종을 여러 번 치시네요. <laughs> 정리 좀 하겠습니다. 전략을 그러면 이제 연말 연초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다만 이제 최근에 이제 경기 지표가 좀 돌아 나오고 경기에 대한 기대감, 반도체 경기 바닥 탈출에 대한 얘기들은 많이 나옵니다. 포함한 전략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일단 12월 1일부터 20일까지 한국 수출 지표가 이제 발표가 되고, 뭐 중국 같은 경우는 광공업 생산이나 소매 판매 지표 이런 것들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지금 12월 1일부터 10일까지 수출 지표가 전년 대비 7.7% 증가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수출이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느낌을 지금 12월 1일부터 10일 지표에서 볼 수가 있고, 12월 1일부터 20일 지표도 전월 대비해서 그리고 전년 대비해서 오히려 개선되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이번 주 발표되는 경제 지표는 오히려 시장에 좀 우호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도 광공업 생산이나 소매 판매가 오히려 개선되는 지표 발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일단 춘절 이전에 계절적으로 재고를 재축적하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긍정적이고, 11월 중국 PMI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광공업이나 소매 판매는 이에 맞물려서 같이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risk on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완만한 상승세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매니저들이 이제 FOMO라고 해서 Fear of Missing Out, 더 이상 이제 상승세를 놓치기 싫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execution을 하려는, 실행을 하려는 그런 흐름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지수 자체는 계속 upside를 열어놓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총 상위 반도체 여전히 저희 매수 전략 추천을 드리고 있고, 경기 민감 수출주 베타가 높기 때문에 소재주 중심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을 이겨라 NH투자증권 조연주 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